Don't break my way, 날 막을 순 없어. 이 엔딩의 끝을 지켜줘. 어둠이 기다려도 망설이며 피하긴 싫어. 슬픔에만 이끌려 주저앉고 올 순 없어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노래하고 있는 강승희라고 합니다. 주인공의 자신의 정해진 그 운명을 좀 벗어나고 싶은 그런 강한 의지 속에 자신 안에 있는 그런 <laughs> 간절한 소망을 좀 표현해 보려고 했습니다. 운명에 순응하지 않고 이제 내 삶을 찾아가겠다라는 의지가 담긴 노래인 것 같습니다. 이야기의 주인공은 나라는 가사가 가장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. 이 한 소절로 어, 주인공의 강한 의지가 드러나는 것 같아서 이 한마디로 주인공이 어떤 생각을 하고 헤쳐나가는지 알 수 있는 것 같아서 노래 처음부터 나오는 후렴 부분이 주인공의 마음을 이제 가장 잘 표현한 부분 같습니다. 악역의 엔딩은 죽음뿐은 스타콘텐츠와 함께합니다. <laughs>
운명이 날 버린다고 해도 Just want my life back, I'll never fall.
네, 좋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 네.